출발! 하나, 둘, 하나, 둘. 아! 다 같이 앞에 가서 내려놓고, 뒤돌아서! 그렇지, 앞으로! 똑같아, 똑같아, 그렇죠? <laughs> 자, 내려놓고, 다음 쪽! 출발, 출발! 자, 내려놓고, 비슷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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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해요. 야, 이거 비슷해, 비슷해. 또 마지막 쪽까지 갑니다. 마지막 쪽까지. 자, 가요, 먼저 출발. 어머니 안 출발 안 했어. 아무도 안 보셨어요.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운전하고 있어. 같이 가자, 같이. 야, 아이고, 걸어가요, 가요. 아니, 걸어가. 더 천천히 가요. 남았잖아요. 걸어가요, 걸어가. 아이, 뭐 빨리 가고 그래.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요, 잘했어요. 자, 천천히. 도착. 엄마 경기 어느 팀? 청팀 만세! 잠깐 기다려주시고요. 청팀 부모님들은 선물 있죠. 우리 팀 가서 선물 가져가세요. 다 드립니다. 두 팀. 아, 이길 수 있었는데, 그죠? 응. 그래도 했는데 선물 받아야 되겠죠, 여기도. 그냥 줄 수는 없고. 음악 하나 좀 보세요, 신나는 거. 자, 틀어주세요. 딱 10초 갑니다. 10초 갑니다. 음악 하나 틀어주세요. 안 되면 박수라도 이렇게. 자, 같이. 뛰어, 뛰어! 그렇지, 그렇지! 자, 그만. 알겠어요. 선물 드릴게요. 아, 이 정도면 드려요. 이 정도면 그래도. 아니, 받아야지, 그럼. 남은 거 안 바래요, 우리 부모님들. 진짜 그래요. 부모님들도 선물. 네, 선물 드립니다. 자, 우리 아버님, 여기 용진문으로 들어가실 거예요. 들어가서 첫 팀은 요렇게 도시고, 백팀은 요렇게 도셔서 갑니다. 알았죠? 요거 맞죠? 아, 요렇게 원하신대요. <laughs> 자, 요거 원하신대요. 자, 선착순입니다. 준비! 이게 아버님들, 네, 저도 알아요. 이게 별거 아닌데, 괜히 승부욕이 막 올라온다, 이게. 그래갖고, 그좀 다치세요. 네, 이거 별거 아닙니다. 이거 그냥 별거 아니에요. 그냥 아이들 하는 거 체험하는 거니까 승부욕하지 마시고, 네, 근데 그게 있어요. 여기서 이기시면은 내일 아침에, 아, 오늘 저녁에, 네, 반찬을 받아준대요. <laughs> 준비! 출발! 아, 저기 왼발, 왼발, 아, 좋다! 자, 우리 친구들은 아빠 오세요, 아빠, 우리 엄마들도. 아, 백팀 빠르다! 끝까지 와서! 자, 내려놓고 출발! 아, 백팀 먼저 출발했어요. 아, 정신 따라갑니다. 정신 따라가요. 아, 동시에 나왔어요, 동시에. 이야! 아, 정신 역전! 역전! 자, 이제 마지막 조, 마지막 조. 마지막 조. 자, 정신 먼저 출발. 자, 과연! 과연! 자, 이거 모른다, 이거 모른다. 자, 안전하게, 안전하게, 너무 늦지 않게. 도착! 정확하게 봤어요. 진짜 정확하게 백팀 만세! 간발의 차이로 백팀이 먼저 이겼어요. 자, 이래서 네, 걱정하지 마세요. 아버님들 선물 다 드려요. 대신 먼저 드립니다. 자, 먼저 가셔서 아버님들 네, 선물 받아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수고하셨습니다. 아버님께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네, 다 드려요. 근데 이겼으니까 먼저 드리는 거, 먼저 가서 받는 것뿐. 네, 진팀도 드립니다. 진팀 아버님도 가서 받을게요. 네, 우리 선생님들, 우리 청팀 아버님들도 선물 같이 좀 나눠주세요. 양쪽으로 나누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아버님, 어머님에서 부모님 경기 다 해봤고요. 자, 이번에는 1학년 친구들, 1학년.